초아 코인뉴스 읽어주는 비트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초아 12월 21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시황 분석을 해볼 건데요. 우선 비트코인 위치와 기관 매집 분석 먼저 해보겠습니다. 산타랠리 정말 안녕인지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오늘 보실 것은요. 비트코인 위치 먼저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비트코인 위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지금 1시간 봉입니다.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서 하락을 했을 때 중요한 점은 여기 반등폭이 어디서 끝나느냐입니다. 우선 여기를 넘어가는 이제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라면 17.7K 이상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전에 하락을 시작했던 부분들이죠. 여기를 넘어주는 모습이 일봉이나 1시간 봉상으로 몸통으로 마감을 해줘야 합니다. 이제 만약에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에서부터 하락분의 기술적 반등이라고 볼 수 있고요. 17.8K를 넘어가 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결국에 N자형으로 이렇게 한 차례 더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중장기적으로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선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은 이렇게 세 번 정도의 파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상승분을 다 토하고 한 번 더 내리면서 2차적으로 지금 끝났고 지금은 3차 파동이 진행 중인데 시작 부분을 다 말아서 내렸습니다. 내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2차 파동이 올 것이다 라는 거고 지금이 진행 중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비록 좋진 않지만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11월 달부터 지속되었던 저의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11월 30일에 시황 분석을 통해 말씀드렸던 거고 이건 12월 13일에 말씀드렸던 겁니다. 저는 11월 중순부터 이런 시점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관점을 좀 공유를 해드리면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때 우선 18.5K를 가까운 상승, 결국에 18.5K를 넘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락을 할 건데 15.5K 미만으로 하락한 다음 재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관점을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성격에 따라 달라지는데 아, 저는 정말 이제 하락하는 거 못 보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18.5K 이상의 상승을 보고 기다리신 뒤에 진입을 하시는 거고요. 나는 이제 아니에요. 이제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라고 하신다면 15.5K죠. 전저점 부근까지도 하락할 것을 염두에 두고 이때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조금씩 1%에서 2% 정도 비트코인을 모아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같이 그런 관점에서 보신다면 비트코인의 위치가 지금 시간봉으로 봤을 때 결국에 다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6.2K 부분이 지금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고요. 여기를 지금 두 차례 정도 지금 찔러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실적 발표가 남았는데 중요한 건 제가 페덱스, 나이키, 마이크론 이렇게 세 가지의 실적 발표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 지금 두 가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실적 발표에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도 같이 살펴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그 전에 지금 나스닥의 상황을 같이 보셔야 합니다. 지금 나스닥의 상황은 그 전주의 마감봉입니다. 전주의 마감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빨간불을 띄워주면서 조정에 들어갔었죠. 특히나 빅테크 기업의 하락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번 주 첫 번째 마감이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좀 하락을 해줬고 좀 이제 유지가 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애플의 주가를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지금 중요한 지지선을 깨고 내려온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서 지지가 잘 된다고 한다면 애플의 주가는 방어를 할 것이고 비트코인 역시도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지가 잘 되지 못하면서 전체적으로 하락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왜 그런지를 같이 아셔야 하는데요. 이게 경제 관련 주요 일정입니다. 저번 주에 주요 일정들이 대부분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의 가장 마지막에 있었던 이제 이슈들이 무엇이냐면 FOMC 금리 결정입니다. 금리 결정이 끝난 뒤에 지금 이번 주에 경제 관련 주요 일정 보시면 해당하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크게 시장을 변동을 줄 만한 그런 이슈가 많이 부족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같이 보셔야 하는 것은 10월 달의 모습인데요. 10월 달에 이제 블랙아웃 기간에 어떻게 되셨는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때도 실적 발표가 같이 있었는데 모든 사람들의 이목이 실적 발표에 집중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블랙아웃 기간은 2주 정도 이제 시장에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는 발언을 할 수 없는 날이거든요. 금리 인상 2주 전이나 그럴 때 하는 건데 이때도 관련돼서 이제 경제 발표나 지표 발표가 없다 보니 이제 실적 발표에 많은 이제 눈이 쏠렸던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이 비슷하죠. 뭐 산타랠리가 올 수 있다라고 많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 산타랠리가 25일 전에 잠시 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근거가 뭐냐면 그러면 산타랠리가 시작되기 직전에 나스닥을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금리 결정을 하기 전에 나스닥이 많이 올려준다면 나스닥이 결국에 눌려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2주 동안 아무런 발표가 없기 때문에 시장이 너무 붕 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파월이 강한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시장이 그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CPI가 좋게 나왔습니다. 7.1%가 나오면서 예측치를 예측치를 이제 상회하는 모습, 그러니까 좋게 나온 예측치보다 이제 좀 낮게 나오면서 좀 좋게 나오면서 전체적인 시장이 좀 눌려줬어야 됐는데 사실은 이제 시장이 과하게 반응을 했던 거죠. 그래서 7.1%의 상승, 그리고 PPI 역시도 좋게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그 전까지는 최종금리를 4.75에서 5.25%까지도 예측을 했지만 현재 지금 그 금리 인상 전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4.5에서 4.75에 많은 퍼센테이지가 있었죠. 그런데 최종금리가 5.1%를 할 것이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금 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지금 눌리는 상황이 누구 때문이냐라고 본다면 물론 개인 투자자분들의 실망 매물이 있죠. 그리고 나서 같이 살펴야 하는 것은 기관의 매집입니다. 기관은 지금 이제 FTX 사건 때보다 많은 양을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유출량을 다시 자세히 살펴본다면 지금 비트코인 위주로 좀 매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살펴보신다면 지금 기관은 4개월 가까이 계속 현물을 모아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걸 지금 이제 약간 더 매도를 하면서 지금 상황이 사실 더 하락할 수 있다는 것에 많은 이야기들을 좀 내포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우리의 일련의 과정들, 일련의 사건들 속에서 지금 코인 시장 자체에 불안감이 조금 있습니다. 특히나 바이낸스 역시도 지금 계속 이제 책 잡혔죠. 꼬리를 잡히면서 계속 이제 미국 쪽에 강한 이제 제재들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인 역시도 같이 살펴봐야 하는 코인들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테라루나 사건의 여파로 알고리즘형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위믹스 여파로 유통량 감사를 세게 할 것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문제가 있는 코인들이 나올 수 있다. 그것이 바로 헤데라나 관련된 코인들이 좀 발각이 되었죠. 그런데 지금 시장이 사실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예측과 그리고 이제 계획과 동일하게 가지지 못하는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꼭 이제 투자하신 코인들 있다면 그 코인들의 로드맵 그리고 이제 분기별로 어떻게 할 것인지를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웨이브인데요. 웨이브는 지금 소명과 그리고 USDN에 지금 pegging이 되지 않아도 웨이브 가격에 연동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닥사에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닥사가 그런데 지금 이 거래 유의를 건 이유가 대부분이 이제 웨이브의 USDN의 depegging인 만큼 이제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질지가 이제 거의 도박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중에 보시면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제 오를 겁니다, 하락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들은 사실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사실 웨이브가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USDN과 depegging이 되더라도 사실은 이제 가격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치금 자체가 사실 크지 않기 때문에 이제 테라루나 사태처럼 무한 발행이 아니라서 사실 전체적으로 아예 뭐 영원으로 수렴하면 어떡하나요? 이런 걱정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닥사가 내걸었던 pegging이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유의를 때렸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것을 유의 해지를 한다라고 하기보다는 카바처럼 미룰 가능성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1월 초에 airdrop 일정이 있습니다. airdrop 일정을 지금 뭐 1대1 비율로 하느냐, 뭐 1대2 비율로 하느냐 이런 식으로 지금 샤샤는 지금 CEO죠. 샤샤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만큼 전체적으로 소명이 굉장히 적극적이며 airdrop 역시 일정이 이미 그 전에 훨씬 전에 잡혀 있었던 일정입니다. 그래서 그것까지는 이제 좀 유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연결이 돼서 전체적으로 2주 정도, 뭐 1주 정도 더 연장이 되면서 airdrop 일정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같이 살펴보실 건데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역시나 일봉상으로 볼 겁니다. 일봉상으로 봐도 지금 이제 중요한 바닥선에 지금 두 번 찍어줬다고 볼 수 있죠. 두 번 정도 찍어줬고 여기를 깨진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중요한 건 지금 이제 이 매집량입니다. 매집량이 조금 높죠. 그래서 이 지금 매도량이 생각보다 여기 우리 상장 유의가 나올 때 이후로는 사실 이때 들어왔던 강한 매집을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결국적으로는 지금도 매수를 누군가가 하고 있고 이 매수량이 지금 보시다시피 아무래도 이게 누구가 매수한지를 같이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지금 매도하기엔 조금 이르고 위믹스 때처럼 이제 분명히 또 이걸 꿈틀거리는 무엇인가를 만들 것이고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제 꿈틀거리는 무엇인가를 만들 것이다. 그리고 airdrop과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가지고 있으면 1대1 비율 아니면 1대2 비율로 이제 무료로 준다는 것이니 그것을 홀딩하고 있을 홀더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살펴보실 것들은 이것을 탈출하기 위한 계획을 슬슬 잡으셔야 되는데 내일 이제 발표가 나오죠. 내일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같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알고리즘형 스테이블 코인과 위믹스의 여파로 인해서 유통량에 문제가 있는 코인들이 이제 대부분 좀 발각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이 저는 초석 세우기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비트코인이 너무 떨어져서 힘듭니다. 비트코인 너무 힘들어요. 비트코인 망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너무 힘들다, 저 정말 그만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가장 마지막 하단부에서 지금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포기하고 올라간다면 위에 이제 올라가는 것 자체를 이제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 참았으니 우리가 후에 있을 훗날에 또 도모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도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바이낸스도 문제가 있었다, 뭐도 문제가 있었다. 지금까지 우리가 믿었던 여러 가지 뭐 근본 있는 코인들이 사실은 이제 근본이 없었고 그 아래서 무엇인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나쁜 모습들도 많이 지켜봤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것들을 이겨낼 우리의 좀 힘이나 으쌰으쌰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아래 보시는 카톡방 링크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궁금한 것들은 결국에는 모르면 결국 더 힘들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모르는 것들을 이제 같이 좀 생각해 보시면 아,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실 때 결국 투자하는 것들을 이제 잘 알아야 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특히나 이제 뭐 물가지수나 이런 발표들이 남았는데 사실 이것이 이제 시장에 크게 변동을 줄 만한 굉장한 뭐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은 아니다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1월 달에 전체적인 실적이 좋지 못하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있는 시장인 만큼 이런 것들을 좀 반전시켜줄 것들이 필요하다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어떻게 좀 잘 잡아내는지, 그리고 이 힘든 시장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같이 모여서 이야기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저는 내일 또 방송이 있어서 모레 뵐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비트초아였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겠습니다. 초빠.